네, 금산별곡의 금산입니다. 어, 지금 어, 싸리를 하나 밟고 지금 이제 막 어, 참싸리 여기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예. 어, 사람이 있어서 소개를 안 했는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니 뭐 이거 따기도 뭐나 뭐하네. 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참싸리. 예. 예, 좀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차피 지금 어, 어, 이분들한테도 얘기를 했지만 나는 저는 그 싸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잘 밟아주면 안 되는데. 에, 에, 저는 저는 잡버섯을 따라온 사람이라 싸리 같은 거는 그냥 예, 있으면 따고 없으면 말고 하는데, 싸리가 종종 나오네요. 이쪽에. 어, 싸리 군락지입니다. 예, 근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니 어, 음, 밟아주면 안 될 것 같고, 그런 음, 잡버섯이나 좀 따야 되는데, 어, 싸리가 많이 나는 곳이네요, 여기가. 어, 저도 몰랐는데 싸리가 뜨문뜨문 많이 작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어, 참 이거 살색싸리, 참싸리, 참싸리종 같아요. 참싸리. 예. 이거는 참싸리인데 여기저기 지금 음, 음. 어, 여기 저기 지금 발생됩니다. 이거는 아, 밀버섯종 같은데, 음, 어쨌든 식용하는 버섯으로 보여집니다. 어, 싸리가 뜨문뜨문 올라오는데 이거 따면 안 되는데 이거를 따, 따시고 가셨네. 너무 작은 거는 어, 채취하면 안 됩니다. 예. 채취하면 아깝죠. 작은 거를 따는 거는. 어, 어, 싸리가 이제, 이제 막 여기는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어. 싸리가. 아이, 어려요. 따면 안 돼요. 예. 예, 싸리 전문꾼입니다. 예. 전문꾼입니다. 예, 싸리 전문꾼. 예, 싸리. 요, 여기도 싸리가, 아, 많이. 이제, 이제, 이건 좀쌀인가? 예, 조금씩 올라오긴 하는데, 예, 좀 어리네요. 예, 어리죠? 예, 올라오긴 합니다. 싸리버섯 군락지를, 어, 또 우연히 알게 됐네요. 알게는 됐는데, 아직 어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어, 샤브샤브용, 어, 샤브샤브용으로, 어, 잡버섯이, 그물버섯 같은, 어, 잡버섯이, 이런 잡버섯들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예, 잡버섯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예, 싸리는 뭐, 어, 있으면 따고 하는데, 어, 어쨌든 싸리가, 음, 예, 저건 서울 사람들 지금 미련을 못 버리네. 미련을 못 버려요. 어, 없으면, 예, 미련을 버리고, 이거 자꾸 밟아주면 안 되는데, 어, 싸리버섯이 종종 보입니다. 예. 어, 조금 며칠 지나면, 어, 이거는 제가 따야겠습니다. 와서 참싸리를, 어, 따보는 걸로 하고, 음, 저희 어머니가 저쪽으로, 오늘은 저희 어머니가, 어, 심심해 하셔서 같이 산행을 왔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높은 데로 올라가고, 어머님은 저기서 내려주셔서, 쌀이, 싸리 군락입니다. 어, 저 밑에 쪽으로 내려갔는데, 에, 저 또한, 어, 크니까 좀 따야겠다. 저 또한, 에, 조금, 음, 오늘은 이쪽으로 좀 내려가 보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이쪽에 어, 잡버섯들이 안 보여요. 이거 외래잡버섯 같은데 어, 어. 좀 식용 같습니다. 말불버섯도 보이고, 아, 잡버섯이 지금 여기는 어, 발생이 조금 안 됐어요. 잡버섯이 발생이 많이 안 돼서 그냥 어머니가 좀 아까 좀 무서워 하시더라고. 혼자 가시랬더니. 예. 이제 가을이 되니까는 이런 작은 버섯들도 어, 이름은 다 알 수 없지만은 어, 식용 버섯들이 식용 많이 발생합니다. 식용 버섯들, 어, 젖버섯도 보이고, 어, 많이 어, 그 젖버섯인데 젖버섯도 보이고, 어, 싸리도 좀 보이는데, 뭐 쌀이 좀 작네요. 예, 작는, 작은 게 작은 게 합니다. 작은 게. 어, 어, 이 사람들 인해서 또 안 가네. <laughs> 어차피 가봐야 작을 텐데. 작은 거 따서 뭐해. 예. 어. 말불버섯 찹쌀떡같이 생겨. 어. 맛있는 버섯입니다. 예, 보다 생각보다. 음. 이쪽으로 조금 돌아보고, 어, 음, 이쪽 위쪽으로 조금 싸리가 많이 있는지 더 찾아보고 저는, 예, 일단 어머니 계신 쪽으로 어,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어. 싸리가 저 밑에 쪽에는 있는데 여긴 또 없네. 이쪽으로는, 예. 싸리 발생이, 이게 버섯은 어, 아시다시피 있는 데만 있고 없는 데 없기 때문에, 예, 중요한 거는 지금 한참 어, 한참 자라고 있는 거라, 어, 에, 제가 자연에 양보를 해야겠습니다. 예, 자꾸 밟으면 어, 어린 것들 균이 안 올라오니까 어, 딴 쪽으로 이동해서, 요거는 어, 대박 군락지를 받긴 했는데 어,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에, 그냥 여기를 좀 보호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아무래도 음, 음, 자꾸 다니면 밟게 돼요. 어, 밟으면 또 얘들이, 균들이 어, 어려서 죽을 수가 있으니까, 어, 더 안 자랄 수가 있으니까, 어, 영상은 요만 찍는 걸로 하고요. 어, 그냥 이동해서, 말불버섯 종종 보이는데 아주 작네. 종말불버섯. 예. 예. 어쨌든 어, 싸리버섯, 어, 싸리버섯 대박 군락지를 발견은 했습니다. 예. 이게 종말버섯 이렇게 익으면 안 돼, 안 돼요. 노후가 됐고, 예, 익기 전에, 예, 어린 거라 작은 거라 종말버섯이 하는데, 예, 특이한 맛의, 예, 버섯들입니다. 예, 예, 영상 이만 찍는 걸로 하고요. 이쪽에서, 예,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음, 이게 노균, 이건 말버섯 노균이고 어린 균, 이런 거는 어린 하얀 것만 따서, 음, 먹습니다. 맛이 참 좋은, 어, 말벌버섯인데, 어, 중요한 거는 여기는, 어, 번복을 하지만, 어, 쌀이, 쌀이, 쌀이가, 예, 발생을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음, 보호 차원에서, 어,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어머니도 영지가 있네. 영지. 작지만 영지, 영지버섯. 예, 더 이상 안 크니까 따줘요. 약용 영지버섯 새끼. 아, 저 사람들 참 자꾸 미련을, 미련을 못 버리고 그냥, 아, 참 욕심인데 자꾸 왔다 갔다리 갔다리 갔다리. 이 작은 거 따서 뭐 한다고. 어, 뭐야. 아, 어쨌든 오늘 산행은, 싸리버섯 산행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군락지를 발견해 놓은 것만 해도, 예, 대단한 성과인 것 같습니다.